안녕하세요. 빵하더 장군의 인천맛집 상륙작전입니다. 얼마 전 국수는 덤으로 주는 가성비 맛집이 있어 조용히 두 번 방문 후 두 번 다 맛있게 먹었지만 사장님께 업로드 허락을 받지 못해 아쉬움으로 밤잠을 설친 곳이 있었는데요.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고 했던가요? 체인은 아닌 듯한데 동일한 상호와 비슷한 메뉴 구성이 있는 곳이 있어 잽싸게 방문해서 두 메뉴를 뿌시고 온 썰 풀겠습니다. 부평에 위치한 면사무소입니다. 동사무소 아니 부평시장역에서 도보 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만!
실내는 평범스하며 공간도 적당해 보입니다. 입구에 설치된 키오스크에서 주문을 하는 시스템인데요. 메뉴를 보겠습니다. 상호명에서 알 수 있듯이 국수 종류와 덮밥, 찌개들이 있는데요. 가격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양이 많으신 분들은 1,000원 더 주고 곱빼기 선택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아니면 저처럼 두 개.
그만!
금징어 덮밥을 9,000원에 파니 안 먹어볼 수가 없겠죠? 오징어 덮밥 9,000원을 주문하였습니다. 이쯤에서 궁금했던 건 기존 방문했던 다른 지점과 어떤 관계냐고 물었는데 누님이 하시는 곳이라고 합니다. 나이가 있으셔서 바쁘신 게 부담스러워 하시니 위치는 굳이 말하진 않겠습니다. 여러분은 부평으로 방문하시면 됩니다. 사장님이 레시피를 개발하셨고 그쪽에서 장사를 하시다가 누님께 인계를 하고 오셨다고 하네요. 이거 전화위복인가요? 레시피 개발하신 사장님의 업장을 찾았습니다. 차는 셀프바 이용하시면 됩니다. 콩나물 팍팍 무침과 김치, 백김치와 고추지, 단무지를 퍼왔습니다. 요 백김치가 시원하고 상당히 맛있었습니다. 주방에서 웍을 돌리는 소리가 들린 후 주문한 메뉴가 나왔습니다. 오징어 덮밥 옆에 이 국수는 덤입니다. 직접 우려내신 멸치 육수라 이것만 주셔도 감사한데 거기에 소면을 넣어주시는 센스 만점 사장님입니다. 덮밥과 국수를 같이 맛볼 수 있으니 이 얼마나 행복한 일입니까? 멸치 육수가 진하고 너무 맛있습니다. 텀블러에 담고 싶은 각입니다. 소면까지 호로록 하니 에피타이저로 이만한 게 없습니다. 양껏 먹고 싶으면 멸치국수 5,000원을 주문하는 것도 좋은 선택일 듯 합니다. 육수는 리필도 가능합니다. 오징어 덮밥입니다. 비싼 오징어 넉넉하게 들어있고요. 양념도 진해 보이고 불향도 싹 나는 게 침샘을 자극합니다. 소스도 넉넉해 보이는데 이게 좋은 이유는 밥 리필이 공짜이기 때문이죠.
오징어 한 입 맛을 보았는데 오징어 식감도 식감이지만 양념맛 예술입니다. 불향 싹 나면서 밥을 부르는 맛. 다른 지점에서 먹었던 쭈꾸미 볶음과 양념 맛은 거의 같습니다. 또 방문을 하면 재료 선택하는데 1차적으로 선택장애가 올 것 같습니다. 바로 비벼버렸습니다. 밥을 좀 추가해도 부족하지 않은 양념이지만 그냥 먹었는데요. 첫 맛을 보고 제 머릿속엔 추가 주문하기로 마음을 먹었기 때문입니다. 오징어도 통통하고 마르지 않고 맛있습니다. 엄청 많은 종류의 찬은 아니지만 딱히 찬이 필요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이 멸치 육수 리필에다 먹으면 됩니다. 그래도 이 백김치와 같이 먹는 건 못 참겠습니다. 근래 먹은 오징어 덮밥 중 가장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기서는 한 메뉴만 먹고 갈 수 없다는 판단하에 중간에 추가 주문한 메뉴는 고기 마늘종 덮밥인데요. 이건 다른 지점엔 없는 메뉴입니다. 두 메뉴째라 멸치 육수에 소면은 빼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웬만한 식당에서도 보기 힘든 메뉴이기도 하죠. 마늘종과 볶은 고기들로 덮여 있고요. 그 위에 계란 후라이는 활용점정. 비주얼은 중화풍 느낌도 납니다. 재료만 살짝 맛을 보니 제육볶음에 고추기름 향이 조금 더 가미된 맛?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제 개인 입맛이긴 하지만 이건 진짜 밥도둑입니다. 재료도 넉넉해서 한 번에 다 비비지 않고 그때그때 살짝만 스삭스삭 비벼도 금세 밥과 한 몸이 됩니다. 이러다 뒤쪽에 맨밥만 있는 게 아닐까 걱정해서 봤더니 걱정은 no no. 불향과 고기 맛이 느껴질 때쯤 마늘종이 혹시 모를 느끼함도 잡아주면서 아삭한 식감까지 줍니다. 계란 노른자가 싹 흘러나오면 더욱 좋았겠지만 딱히 불만은 없습니다. 바싹 익은 계란과도 잘 어울립니다. 이 육수도 오늘만 세 그릇째. 좀 전에 오징어덮밥 한 그릇 때렸음에도 끝까지 맛있게 먹었습니다. 사장님 누님이 운영하시는 곳 포함해서 먹어본 오징어 쭈꾸미 제육에 고기 마늘종 덮밥과 맛을 봐버린 멸치국수. 아직 못 먹어봤지만 저렴한 찌개류들까지 무조건 다시 오고 싶은 곳인데 선택장애로 고민이 깊어질 듯 합니다. 동네 사시는 분들 참 좋겠습니다. 오늘도 위장에 기름칠할 수 있어서 행복한 하루입니다. 다음에는 구독과 좋아요 한 상태에서 만나요. 제발.